안녕하세요. 김주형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노무사 노무진 속 사고 산재 처리 가능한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마트 근로자 허윤재 씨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허윤재 씨는 마트에 고용된 비정규직 근로자로 체감온도가 삼십구 도에 육박하는 마트 주차장에서 카트 수거 업무를 수행하던 중 탈수 현상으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병원에서 내린 진단명은 온열 질환에 따른 폐색전증이었습니다. 노무사 노무진 속 에피소드는 대부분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각색이 되는데요. 특히 이번 에피소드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여름 크게 화제가 되었던 마트 비정규직 근로자 온열질환 사망 사건을 기초로 했다는 점에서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실제 이 사건은 온열질환이 산재로 인정된 첫 번째 사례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허윤재 씨 사건을 통해서 마트 근로자에게 발생한 온열질환이 산재로 인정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허윤재 씨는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인 여름날 냉방시설이 없어 체감온도가 삼십구 도에 육박하는 마트 주차장에서 한 대당 이십 킬로그램이 넘는 카트를 한 번에 스무 대 이상 수거해서 옮기는 작업을 쉬지도 못한 채 하루에 사만 삼천 보, 거리로 환산하면 약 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수행했습니다. 휴게 시간이 세 시간에 십오 분씩 주어졌다라고는 하지만 동료 근로자의 진술에 따르면 실제 휴게 장소나 정수기는 너무 멀어서 제대로 쉴 환경이 되지 못했고 업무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화장실 갈 시간이 없어서 물을 마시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술을 바탕으로 했을 때 허윤재 씨의 업무 환경이 매우 열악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허윤재 씨가 진단받은 폐색전증이 다른 질환과는 달리 산재법에 구체적인 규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구체적인 요건과 관련된 규정이 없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열악한 환경이 원인이 되어서 이 질환이 발병했다라고 주장하더라도 이것이 인정될지가 관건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실제 사례에서 근로복지공단은 비록 폐색전증이 질병이긴 하지만 업무상 사고 내지는 부상을 입은 것으로 보고 산재로 인정을 하였습니다. 즉, 현장에서 발생한 추락이나 낙상사고와 동일하게 본 것인데요.
이는 굉장히 이례적이지만 바람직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업무상 재해는 크게 사고와 질병으로 구분되는데 산재 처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업무상 질병에 비해 업무상 사고가 상대적으로 그 절차가 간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열 질환을 사고에 준해서 판단을 한 것은 근로자에게 상대적으로 유리한 측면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근로복지공단의 이러한 판단에 비추어 보았을 때 드라마 속 주인공인 허윤재 씨의 사건 역시도 업무상 사고에 준하는 것으로 보고 산재 처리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에피소드에서 재미있던 것은 노무진 노무사가 산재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실무와 다소 다른 옥의 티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옥의 티는 허윤재 씨가 근무한 회사가 외국계 기업이어서 본사의 동의를 받아야 산재 처리가 가능한데 그 동의 과정이 어렵다라고 표현한 부분입니다. 과거에는 산재 처리를 할 때 회사 측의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했고, 동의를 받지 못했다면 그 동의를 받지 못한 사유에 대해서 근로자 측이 해명을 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산재 신청을 하는 데 있어서 회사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회사의 동의 없이 산재를 입은 근로자는 직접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옥의 티는 허윤재 씨 사건에 대해서 회사 측의 씨씨티비를 확보하지 않으면 산재 처리가 어렵다는 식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씨씨티비를 확보하면 그 당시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영상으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해를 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허윤재 씨 사건과 같은 경우에는 환자를 병원으로 이송한 구급대의 구급활동일지나 병원 측의 의무기록, 동료의 진술 등을 통해서 근무 중에 쓰러졌음이 씨씨티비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소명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씨씨티비를 확보해야만 산재 처리가 된다라는 식으로 표현된 것은 현실과는 맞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허윤재 씨가 이전에 다니던 직장의 사장님이 허윤재 씨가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다 라는 식의 진술을 확보해서 그 진술이 산재 처리에 도움이 된다 라는 식으로 표현한 부분인데요. 물론 사건을 수행하는 노무사가 재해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진술을 영상으로 찍어서 제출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은 이건 객관적인 자료라고 하기보다는 주관적인 평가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근로복지공단의 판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볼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사건을 진행하는 노무사라면 이러한 영상 자료는 제출하지 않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다소 사소한 것이지만 우리 노무진 노무사는 항상 산재 신청을 근로복지공단에 직접 가지고 가서 현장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대부분의 노무사들이 우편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산재 신청은 사업장 소재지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접수해야 되는데요. 사업장 소재지가 가까운 곳도 있지만 굉장히 멀리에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매번 현장 접수를 한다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우편으로 접수를 하고 그 시간에 다른 업무를 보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상으로 노무사 노무진 네 번째 에피소드 마트 근로자 허윤재 씨 사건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